지금까지 요 펜으로 이렇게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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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오늘부터 버립니다. 요놈 새끼가 왔거든요. 세상에 이렇게 좋은데 지금까지 이걸 안 쓰고 있었으니 아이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시작! 안녕하세요, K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삼성 블루투스 키보드를 제가 리뷰했는데요. 인간의 욕심은 끝도 없다고 이것만 쓰다 보니까 불편해. 마우스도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요놈 새끼를 구매해봤습니다. 모델명 SPA-MMA1PBM. 전면에는 민트색의 본품 사진과 삼성 블루투스 마우스 어쩌니 저쩌니, 뒷면은 기계의 성능이 어쩌니 저쩌니, 옆구리 마우스 사진과 모델명, 반대쪽엔 요놈 새끼의 간단한 기능들, 위에는 뭔 고리 하나 걸려있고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처음에 박스를 딱 잡았을 때 느낌은 이 박스가 이 마우스를 감당하지 못하는데 강제로 쑤셔 넣은 기분이야. 케이스가 불룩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만져보니까 마우스가 눌러진다. 나머지는 뜯어보고 리뷰해보겠습니다. 커팅! 자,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포장이 정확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건전지 한 개 튀어나오고 쭉 잡아당기면은 얇디 얇은 종이 쪼가리랑 설명서, 부직포에 싸져 있는 마우스. 버려. 아니, 원가 절감도 중요하고 플라스틱 안 쓴 것도 좋은데 이건 뭐 보호가 아무것도 안 돼버리니? 그래도 전자제품이잖아. 이건 진짜 해도 너무했다. 포장지 보고 아까 기분 나빴는데 제품을 만지는 순간 기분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이 디자인 보소. 와. 일단 제 손이 굉장히 작은데 이 컴팩트한 디자인, 기존에 제가 쓰고 있는 마우스랑 비교하면 사이즈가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잡았을 때 이쪽에 뭔 젤 쿠션 해가지고 부들부들한 고무 찰흙 만지는 기분이야. 너무 새끼가 이렇게 막 진짜 세게 막 이렇게 잡아 당겨도 원상복구가 됩니다. 그립감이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솔직히 말해서 금방 때탈 것 같은 색상이에요. 흰색이랑 민트 색깔이야. 근데 지금은 너무 이쁘다 색깔이. 이쪽에 마우스 휠도 이렇게 있고 클릭감도 나쁘지 않은데 소리가 좀 나네. 자, 그리고 뒤쪽에 보면 광 센서가 있고요. 전원 on off, 블루투스 연결하는 버튼 같아요. 그리고 건전지가 들어가는데 아까 들어있던 건전지를 두 개 세로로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켜봐야지. 아주 친절하게 이렇게 배터리를 넣으세요. 안쪽에 한 개, 바깥쪽에 한 개. 뚜껑 닫고 전원 켜면 파란색 버튼이 깜빡깜빡거리네. 자, 요놈 새끼 마우스 잘 되나? 가시죠. 인간의 욕심은 끝도 없다 했던가? 이렇게 키보드로 타이핑만 해도 굉장히 편하고 좋았는데 이렇게 타자를 치고 막상 다시 취소 누르고 요 펜으로 요렇게 요렇게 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야. 요놈 새끼 연결 한번 해볼 거야. 블루투스 4.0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블루투스를 꾹 누르고 여기 있는 와이파이 버튼을 꾹 눌러. 그리고 찾기를 누르면 아마도 뜰 거야. 여기 보이네, 블루투스 4.0 마우스. 요놈 새끼를 누르면은 바로 연결. 보이지? 마우스랑 키보드랑 요거 두 개 이제 세트야, 세트. 방금 뭐 눌렀더만 지 마음대로 덱스가 실행돼 버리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근데 이거 마우스 엄청 좋다 감도가. 마우스를 내가 산 이유는 뭐냐면 요 펜 필요 없이 요놈 새끼로 이제 조작을 하는 거야. 어디 보자 얼마나 부드럽게 움직이는지. 오, 시몬키 영상 미공개 컨텐츠. 요거 아직 편집도 안 해봤어. 야, 이거 생각보다 괜찮다. 섬세하게 잘 움직인다 마우스가. 아주 매끄럽네.
살짝 아쉬운 건 뒤로 가는 키가 없는데 ESC를 같이 누르면 돼. 둘이 아주 환상의 세뚜야, 세뚜. 와, 기가 막히네. 딱 분할 분할. 요 정도 감도면은 편집할 수 있겠다. 여기다가 이제 자막을 넣어야겠다. 그러면은 너희 둘은 세뚜야, 세뚜. 여기서 이제 글씨체 이렇게 딱 변경해주고 크기 좀 이렇게 키워서 너희 둘은 세뚜야, 세뚜. 아니 이거 뭐 끊김도 별로 없고 기가 막히네 놈 새끼. 태블릿으로 편집하는 사람들한테 이거는 거의 뭐 혁신이다, 혁신. 마우스와 키보드 요놈 새끼들. 연결은 얼마나 빨리 되나 확인해볼게. 전원 끄고 마우스 없어졌지. 1초 2초네. 블루투스 4.0이라 해가지고 와 개구졌다 생각했는데 4.0만 돼도 아주 훌륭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오늘은 블루투스 4.0 기술이 탑재된 삼성의 블루투스 마우스를 알아봤는데요. 무엇보다 쫄깃쫄깃한 이 젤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립감부터 조작감, 페어링 속도 기가 막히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쉬움을 꼽자면 민트 화이트 색상이라 금방 때가 탈 것 같고요. 처음에 말했던 포장 상태 굉장히 불량합니다. 그런데 뭐 마감이나 성능, 가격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이쪽에 제 얼굴 보이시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제 다른 영상도 한 번씩 꼭 봐주시고요. 저는 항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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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